재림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이 시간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오늘은 천국을 연습하는 교회, 우리는 포도주를 마시지 않겠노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예레미야 삼십오 장 일 절로 이 절 말씀입니다. 유다의 요시야 왕의 아들 여호야김 때에 여호와께로부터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레갑 사람들의 집에 가서 그들에게 말하고 그들을 여호와의 집 한 방으로 데려다가 포도주를 마시게 하라 하시니라. 십팔 절 십구 절 말씀입니다. 예레미야가 레갑 사람의 가문에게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너희 선조 요나답의 명령을 순종하여 그의 모든 규율을 지키며 그가 너희에게 명령한 것을 행하였도다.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레갑의 아들 요나답에게서 내 앞에 설 사람이 영원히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이천십구 년 팔월 말에 케이비에스 스페셜에서 아마존의 맛이라는 제목의 다큐멘터리를 방영했습니다. 아마존에 사는 한 부족의 몸과 건강이 변해가는가를 그 과정을 다루었는데, 원래 그 마을의 부족들은 과일과 채소를 채집해서 먹고 사냥을 해서 물고기를 잡아먹으면서 살았습니다. 그런데 언제부턴가 설탕과 인스턴트 음식을 먹기 시작했습니다. 이 문명국의 사람들이 설탕과 인스턴트 음식을 가져다 주었기 때문입니다. 아, 그것은 브라질너트라고는 식물이 군락을 이루는 지역이어서 이 문명국의 사업가들이 브라질너트를 가져가는 대신에 이 달콤한 설탕과 인스턴트 음식을 주었습니다. 처음에는 그들이 먹지 않았는데 먹어보니 완전히 신세계의 맛입니다. 그래서 열심히 사냥할 필요도 없었고 물고기를 잡느라 수고할 필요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이 한 번 길들여진 설탕과 인스턴트 음식에서 벗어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어느 날 자신들을 보니 몸은 비대해져 있었고 이 불어난 몸무게 때문에 더 이상 사냥이 불가능해졌다는 것입니다.
이런 일이 그들에게만 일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도 앉으면 눕고 싶고 누우면 자고 싶은 본능을 가지고 있지요. 사람은 편안하고 안락한 생활을 원합니다. 처음에는 죄인지도 모르다가 죄를 짓기 시작하면 죄가 내 속에 들어와서 나를 끌고 갑니다. 본문의 배경은 유다왕 여호야김 시대입니다. 친바벨론 정책과 친애굽 정책을 오가며 오락가락하는 여호야김의 실정으로 느부갓네살의 침략을 받았던 시대에 이 레갑 사람들의 이야기가 그려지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그 이름이 생소한 레갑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었을까요? 이 레갑 사람들은 유다의 남부 사막 지역에 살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대단히 독특한 생활 방식을 가지고 있었는데 집을 짓지 않고 장막에서만 살았습니다. 이 도시적인 모든 문화를 배격했고 이 가나안의 도시, 도시 국가들과 관련된 어떠한 교류도 하지 않았습니다. 열왕기하 십 장 십오 절로 십칠 절 말씀에 보시면은 예후가 거기에서 떠나가다가 자기를 맞이하러 오는 레갑의 아들 여호나답을 만난지라. 그의 안부를 묻고 그에게 이르되 네 마음이 내 마음을 향하여 진실한 것 같이 네 마음도 진실하냐 하니 여호나답이 대답하되 그러하니이다. 이르되 그러면 나와 손을 잡자. 손을 잡으니 예후가 끌어 병거에 올리며 사마리아에 이르러 거기에 남아있는 바 아합에게 속한 자들을 죽여 진멸하였으니. 자, 열왕기하 십 장에 보시면 레갑 사람인 여호나답이 등장합니다. 이 레갑 사람 여호나답은 북방 이스라엘의 왕 예후와 함께 바알 산당에서 봉사하던 바알 숭배자들을 없애는데 함께합니다. 이 레갑 사람들은 성경에 많이 등장하지는 않지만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기 어려운 시대에 신앙을 충실하게 이어가려고 애썼던 사람들이었고 그러한 정신이 후손들에게도 전해져 내려왔습니다. 이 예레미야 당시에 레갑 사람들은 유다 지역에 머무르다가 이 느부갓네살이 유다를 침공하자 이를 피하기 위해 예루살렘 성 안으로 피신해 들어왔습니다. 삼십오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에게 매우 특별한 일을 하라고 명령하십니다. 그들 중에 머물고 있는 레갑 사람들을 성전의 한 방으로 초청해서 포도주를 마시게 하라는 명령이었습니다. 이것은 매우 놀라운 하나님의 명령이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이런 명령을 내리셨을까요?
이 코로나 사태가 한창일 때 각 나라의 마트마다 사재기가 극심했던 적이 있습니다. 아, 일본에서도 코로나가 기승을 부릴 때 이 마트의 사재기 열풍이 불어닥쳤는데 일본에 사는 어떤 교포가 이런 사진을 올렸습니다. 일본 마트의 식료품 코너인데요. 일본 사람들은 아무리 천재지변이 일어나도 절대 매운 것은 안 먹는다. 자, 그러면 한국은 어떨까요? 한국은 어떤 천재지변이 일어나도 절대로 순한 것은 안 먹는다. 이게 한국과 일본의 사재기의 차이점이라고 합니다. 우리는 무언가 자극적인 걸 좋아하죠. 그래서 매운 떡볶이를 좋아하고 김치를 좋아하고 매운 라면을 좋아하고 그런 백성들답게 무언가 자극적이고 극단적인 것을 좋아하는 것이 아, 한국 사람의 특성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보는데 이때 유다 백성들이 이와 같았습니다. 많은 이방 민족들의 문화와 관습을 접촉하면서 무언가 자극적이고 쾌락적인 것을 추구하며 살았습니다. 그런데 레갑 자손들은 조금, 달, 조금 다른 삶을 살았던 것 같습니다. 유목민으로 알려져 있는 레갑 사람들은 장막에 거하면서 절제된 삶을 살았습니다. 이는 가나안에 정착하기 전에 장막에 거하며 유목을 기반으로 광야에서 살아야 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과거를 떠오르게 하는 그런 삶이었습니다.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하여 광야에서 살아갈 때 가나안의 문화와 종교를 멀리하라는 명령과 그 하나님의 철저한 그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지킬 것을 강조하는 신명기의 말씀을 그들이 원칙으로 삼고 살았습니다. 그들이 절제하며 광야에서 생활할 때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하시면서 불가능한 모든 장애물들을 제거하시고 그들을 목적지까지 이끄셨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가나안에 입성한 다음에는 그 예전의 초심을 잊어버리고 절제 대신에 육체의 만족과 쾌락을 추구하면서 하나님의 법도와 규례를 무시하고 하나님과의 언약을 깨뜨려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 이제 임박한 멸망의 선언 앞에 와 있는 그런 처지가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유다 백성들의 잘못을 깨닫게 하시고자 과거의 이스라엘과 같이 유목 생활하면서 절제를 실천하고 있는 레갑 사람들의 예를 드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유다 백성들이 다시 하나님의 명령을 귀히 여기고 돌이키기를 간절히 바라셨습니다.
자, 삼십오 장 사 절 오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집에 이르러 익달야의 아들 하나님의 사람 하난의 아들들의 방에 들였는데 그 방은 고관들의 방 곁이요 문을 지키는 살룸의 아들 마아세야의 방 위더라. 내가 레갑 사람들의 후손들 앞에 포도주가 가득한 종지와 술잔을 놓고 마시라 권하매. 자, 이 성전 안에는 제사를 드리는 지성소와 성소, 짐승을 잡는 뜰 외에 성전 좌우로 여러 개의 방들이 있었습니다. 그 방들은 각종 기물들의 보관소로 사용되었고 이 제사장이나 성전 문지기들, 특정인들의 전용 직무실로 사용되었습니다. 이 왕궁과 성전은 근접한 거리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성전에 이 사무실 같은 공간을 두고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그 고관들의 방 곁으로 들어갔습니다. 이 방 밑에는 성전문을 지키는 마아세야의 방이 있었습니다. 양옆으로 아래로 사방이 안전하게 지켜지고 있었고 아무나 들어올 수 없는 비밀스러운 장소였습니다. 성전 문지기는 레위인 제사장이 맡는 직분으로 대제사장 바로 아래의 높은 직분입니다. 이들은 성전에서 죄 짓는 자들의 경중을 파악하여 즉결 심판하고 사형에 처할 수도 있었습니다. 레갑 사람들이 들어온 곳은 위험이 있고 엄숙한 장소였습니다. 그리고 그들 앞에는 선지자 예레미야가 서 있었습니다. 이제 예레미야가 포도주를 꺼내놓고 말합니다. 포도주를 마셔라. 이런 분위기에서 예레미야의 말은 거절하기 쉽지 않은 그런 권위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레갑 사람들이 이 명령에 쉽게 따를 수밖에 없는 환경 가운데 있었습니다. 또한 아무도 없는 비밀스러운 장소였기 때문에 그저 눈 딱 감고 포도주를 마셔도 아무도 그 사실을 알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레갑 사람들이 무엇이라고 답을 합니까? 육 절로 십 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이르되 우리는 포도주를 마시지 아니하겠노라. 레갑의 아들 우리 선조 요나답이 우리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와 너희 자손은 영원히 포도주를 마시지 말며 너희가 집도 짓지 말며 파종도 하지 말며 포도원을 소유하지도 말고 너희는 평생 동안 장막에 살아라. 그리하면 너희가 머물러 사는 땅에서 너희 생명이 길리라 하였으므로 우리가 레갑의 아들 우리 선조 요나답이 우리에게 명령한 모든 말을 순종하여 우리와 우리 아내와 자녀가 평생 동안 포도주를 마시지 아니하며 살 집도 짓지 아니하며 포도원이나 밭이나 종자도 가지지 아니하고 장막에 살면서 우리 선조 요나답이 우리에게 명령한 대로 다 지켜 행하였노라.
이 레갑 사람들은 선조인 요나답이 후손들에게 명령한 세 가지 유훈은 절대 지켜야 한다면서 이러한 제안을 단호하게 거부합니다. 그들이 지켜야 할 세 가지의 유훈은 육 절에 포도주를 절대 마시지 말 것, 칠 절에 집도 짓지 말고 파종하지 말고 포도원을 소유하지도 말고 절제된 생활을 하는 것, 평생 장막에 살면서 유목 생활을 유지할 것이었습니다. 이러한 명령은 아마도 유목 생활에서 오는 예측 불가능한 현실에 빠르게 대응하기 위함이었을 것이라고 여겨집니다. 만약에 레갑 사람들이 집을 짓고 정착해서 살 경우에 절제를 잃어버리게 만드는 정착 생활의 안일함과 이질적인 문화로부터 악영향을 받게 될 것을 두려워해서 이러한 전통을 철저하게 지키도록 권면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레갑 사람들은 선조 요나답의 말에 순종해서 모든 구성원들이 포도주를 마시지 않고 집을 짓지 않으며 장막에 거하고 파종하지 않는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비록 그들이 지금은 느부갓네살을 피해서 예루살렘 성 안으로 피신해서 임시로 거기에 우거하고 있지만 이 순간에도 자기 조상들의 명령을 지킬 수밖에 없음을 그들이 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레갑 사람들이 조상의 명령을 소중하게 생각했던 이유는 광야 생활하는 유목민들에게는 절제가 생존을 위해서 가장 중요한 삶의 덕목임을 그들이 잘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루하루 예측이 불가능한 날씨와 도적들의 약탈과 들짐승의 공격 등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나는 광야에서 술에 취해 있거나 집지을 걱정이나 파종할 걱정을 하면서 산다면 생존하기가 대단히 어려웠을 것입니다. 그렇게 이 레갑 사람들의 삶은 도시의 화려함 속에서 쾌락을 추구하며 살던 유다 백성들의 삶과는 매우 대조적인 그런 삶이었습니다. 또한 레갑 사람들은 주어진 명령을 그때그때 상황에 맞춰서 지켰다가 안 지켰다가 하는 것이 아니라 절대의 명령으로 알고 철저하게 지켰습니다. 십삼 절부터 십오 절 말씀입니다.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는 가서 유다 사람들과 예루살렘 주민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내 말을 들으며 교훈을 받지 아니하겠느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레갑의 아들 요나답이 그의 자손에게 포도주를 마시지 말라 한 그 명령은 실행되도다. 그들은 그 선조의 명령을 순종하여 오늘까지 마시지 아니하거늘 내가 너희에게 말하고 끊임없이 말하여도 너희는 내게 순종하지 아니하도다. 내가 내 종 모든 선지자를 너희에게 보내고 끊임없이 보내며 이르기를 너희는 이제 각기 악한 길에서 돌이켜 행위를 고치고 다른 신을 따라 그를 섬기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는 내가 너희와 너희 선조에게 준 이 땅에 살리라 하여도 너희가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며 내게 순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유다 백성들에게 주신 메시지는 매우 명백합니다. 극한 상황 속에서라도 조상들의 절제 명령을 충실하게 이행하고 있는 이 레갑 사람들과 육체적으로 방탕한 삶을 살면서 하나님의 명령과 언약을 무시하며 살고 있는 유다 백성들을 비교하면서 유다 백성들이 이제 하나님께로 돌아오라고 간곡하게 호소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레갑 자손들의 행동을 귀하게 보신 것은 조상들의 명령을 지켰다는 점도 있지만 그들의 절제하는 삶을 귀하게 보셨습니다. 성경에 나타난 인물들 중에는 욕망을 제어하지 못해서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과업을 달성하지 못했던 경우를 종종 보게 됩니다. 그만큼 절제는 오늘날 이 땅에서 우리가 천국을 연습하며 살아가야 되는 재림 성도로서 꼭 필요한 덕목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절제가 아닌 방종의 삶을 권장하는 가나안 종교를, 종교를 탐닉하고 다른 신의 길을 따라 하나님의 언약과 율법을 외면하는 길로 가고 있는 유다 백성들. 하나님의 특별한 택함을 받은 선민이었지만 절제를 멀리하고 타락과 방종을 일삼는 이 백성들과 반면에 조상의 유훈을 받아들여 절제를 실천하는 이 레갑 백성들을 대조하면서 다시 한번 유다 백성들의 회개를 촉구하는 하나님의 마음을 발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동은 천년 늙어도 항상 가락을 지니고 매화는 일생 추워도 향기를 팔지 않느니. 조선 중기의 문인인 신흠의 야언, 야언에 나오는 그런 시입니다. 오동나무와 개오동은 비슷해 보이는데 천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울림통을 보면 오동나무입니다. 매화와 벚꽃도 비슷하게 보이지만 바람이 불고 비가 오면 곧 지고 마는 것이 벚꽃이요, 추위 속에서도 향기를 팔지 않는 것이 매화입니다.
사람도 마찬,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백 년 늙어도 가락이 있고 아무리 추워도 향기를 팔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다. 레갑 자손이 바로 이와 같은 사람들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레갑 자손들에게 이런 메시지를 선언하십니다. 십팔 절 십구 절입니다. 예레미야가 레갑 사람의 가문에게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너희 선조 요나답의 명령을 순종하여 그의 모든 규율을 지키며 그가 너희에게 명령한 것을 행하였도다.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레갑의 아들 요나답에게서 내 앞에 설 사람이 영원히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여기서 내 앞에 설 사람이라는 표현은 구약 성경에서 주로 제사장의 직무와 관련해서 사용된 그런 표현이었습니다. 그런데 레갑 자손들은 제사장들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제사장들처럼 귀하게 보신 것입니다. 느헤미야 삼 장 십사 절 말씀을 보실까요? 분모는 벤학게렘 지방을 다스리는 레갑의 아들 말기야가 중수하여 문을 세우며 문짝을 달고 자물쇠와 빗장을 갖추었고, 느헤미야 삼 장 십사 절에는 레갑의 아들 말기야에 대한 기사가 등장합니다. 느헤미야가 포로에서 귀환한 백성들과 함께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할 때 레갑의 아들 말기야 중, 말기야가 중수하여 문을 세우며 문짝을 달고 자물쇠와 빗장을 갖추었습니다. 이 예레미야 삼십오 장의 약속처럼 레갑 자손들은 포로에서 귀환한 이후에도 예루살렘을 떠나지 아니하고 성벽 재건에 참여해서 예루살렘을 재건하는 일에 동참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또한 유대 전승에 따르면 레갑 자손들은 레위 사람들과 결혼으로 맺어져서 성전 제사에 필요한 나무를 나르는 일을 그들이 계속 그 직무를 수행했다고 합니다. 이처럼 레갑 자손들은 그들의 절제된 삶을 하나님께서 귀히 보심으로 말미암아 성전의 일을 하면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며 지내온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레미야 삼십오 장의 레갑 자손 이야기 바로 앞에 배치되어 있는 삼십사 장은 하나님의 법을 철저하게 짓밟는 이스라엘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벨론 침략 위기에 대응하고자 희년을 선포하며 노예를 해방한 이스라엘의 고관들과 기득권들이 전쟁의 위기가 일시적으로 해소되자마자 이 해방된 종들을 다시 잡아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서 철저하게 하나님의 법을 악용하는 이 이스라엘에게 돌이킬 수 없는 심판을 선포하십니다. 그 다음에 이어지는 삼십오 장에서 하나님은 이 선조 요나답을 쫓아서 이 희년의, 희년의 토지법이 무너진 이스라엘에서 불의한 바알의 토지 제도와 타협하지 않는 레갑 자손들에게 그들의 후손이 하나님 앞에 영원히 설 것이라고 축복하십니다. 부러질지언정 타협하지 않겠다는 결기와 각오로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고 불의한 제도의 수혜를 거부하는 이 레갑 자손들이 오늘 우리에게 묻고 있습니다. 너희는 지금 누구를 섬기고 있는가? 여름에는 상록수와 다른 나무를 뚜렷하게 구별할 수 없다. 그러나 겨울바람이 불어오면 상록수는 변함없이 남아있지만 다른 나무들은 잎이 떨어져 그 가지가 벌거숭이가 된다. 이와 같이 지금은 마음이 거짓된 신앙 고백자들을 진정한 그리스도인과 구별할 수 없다. 그러나 그 구별이 분명히 지어질 때가 이미 절박해 있다. 반대여 일어나라. 완고와 억압이여 다시 기세를 떨쳐보라. 박해의 불길이여 일어나라. 그리하면 반신반의의 위선적인 자들은 흔들리고 믿음을 버릴 것이다. 그러나 진정한 그리스도인들은 반석과 같이 굳게 설 것이며 그들의 믿음과 소망은 번영의 때보다 더욱 강하고 더욱 밝아질 것이다. 말씀과 기도와 찬양과 봉사로 이루어진 그리스도의 삶에 늘 충실, 충실한 성도는 차가운 겨울이 다가오면 그 푸르른 잎이 더욱 푸르름을 드러낼 것입니다. 말씀을 묵상하면서 저는 이러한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봅니다. 나는 상록수인가? 아니면 낙엽수인가? 오늘 우리 모두가 재림 성도로서 천국을 어떻게 이 땅에서 연습하며 살아가야 하는가라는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보시길 바랍니다.
인간의 탐욕과 방종으로 인해 생겨난 재난들, 또 그 재난들 가운데서 목격하게 되는 이신과 다툼의 현장들, 이러한 마지막 시대의 세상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이 예레미야 삼십오 장의 레갑 자손의 이야기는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재림 성도들에게 참된 천국 백성들의 자세에 대한 아름다운 모본을 제시합니다. 우리는 포도주를 마시지 아니하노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서약한 것을 끝까지 지키며 순결함을 유지하는 레갑 자손들과 같이 그 여자의 정결한 남은 자손으로서 세상 끝날까지 그 순결함을 유지하고 푸르름을 유지하는 우리 모든 재림 성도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